안녕하세요, 천사입니다. 이 시간은 이십일 년도 우리 구독자 여러분 감사 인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이 마지막 날이죠. 이십일 년도 십이월 삼십일일 마지막 내일, 내일이면 새해네 새해 신년이고요. 우리 구독자 여러분 한 해 동안 천사 사랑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앞으로 내년에도 우리 천사 더 열심히 할 테니까요. 음, 이렇게 많이 찾아오셔가지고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마지막 마무리 잘 하시고요. 새해에는 우리 구독자 여러분 음, 모든 일들이 이루어지시기 바라고요. 산채시 음, 일생일란도 꼭 하시기 바랍니다. 천사도 내년에는 열심히 산에도 가서 가가지고 좋은 품종도 만나고 싶습니다. 구독자 여러분들도 이렇게 산에 가셔가지고 어, 일생일란들 하십시오. 오늘 만실에서도 내일도 새해 첫날부터 어, 산에 간다고 합니다. 어, 천사는 내일 근무관계로 산에는 못 가고요. 이렇게 오늘 밤 음, 실방 마지막 이십일 년도 마지막 실방 한번 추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밤 여덟 시에 우리 구독자 여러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덟 시에 올해 이십일 년도 마지막 실방 도전해 봅니다. 오십구 번째네요. 오십구 번. 아무쪼록 내년에는 천사가 더 열심히 해가지고요. 구독자도 한 오천 명 목표로 열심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현재 이천삼십 명 정도 되는데요. 올해 오천 명 도전하고요. 어, 올해 천사백, 내년이죠. 내일이면 내년이니까 천사백 산체대회도 어, 추진하려고 합니다. 어, 상품도 걸고 해가지고 한번 멋지러지게 한번 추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올해는 코로나에 의해서 좀 못했어요. 추진 못했는데 내일, 에, 내년엔 한번 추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구독자 여러분 올 한 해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음, 내년에 꼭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산에 가실 때도 안전 산행하시고요. 일생일란들 어, 하시기 바랍니다. 아직 천사 영상을 보시고 구독과 좋아요 누르지 않으신 분들은 붉은색 구독 버튼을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의 구독이 천사에게 큰 힘이 됩니다. 아무쪼록 열심히 하는 천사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천사가 배양 중인 난초를 보면서 오늘 실방 쉰아홉 번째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오셔가지고 즐겁게 함께 하면 좋겠습니다. 오늘 점심시간인데요. 점심 먹고 와가지고 오늘 이렇게 영상 올려보고 있습니다. 오늘 밤 여덟 시에, 여덟 시에 실방 오십아홉 번째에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전사했습니다.